안녕하세요. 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 오늘은 모두가 사고 싶어하는 애플 맥북 프로 M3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맥북 M1 프로세서는 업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과 전력 효율로 시장에 안착했습니다. 이번 맥북 M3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강력한 생태계로 무장한 애플의 벽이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에 애플이 라인업을 공개하면서 공식적으로 들고 나온 슬로건은 바로 무섭게 빠른입니다. 말 그대로 애플의 모든 하드웨어 라인업 중 최상단에 위치합니다. 맥북 M3는 3nm 공정으로 만들어졌으며 신형답게 전작 대비 CPU, GPU 모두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성능 코어 처리 속도가 M1 대비 30%, M2 대비 15% 빨라졌고 효율 코어 역시 각 50%, 30% 개선되었습니다. 게다가 전송비까지 좋아지고 70Wh 배터리가 탑재되면서 최대 사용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최대 동영상 재생 22시간, 무선 인터넷 브라우징 15시간으로 급한 업무를 처리해야 할 때, 갑자기 맥북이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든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M3 칩셋의 핵심은 GPU입니다. 이번 맥북 프로 M3는 최초로 하드웨어 가속 ray tracing을 지원해서 렌더링이 더욱 빨라졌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효과적인 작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그래픽 아키텍처까지 더해져 프로용 앱 사용 시 최대 2.5배 더 빨라진 렌더링 성능을 선사하고 게임 플레이 시 그림자 및 반사 효과를 한층 사실적으로 표현해줍니다. 특히 8K 동영상 편집과 복잡한 3D 모델링을 주로 작업하신다면 M3 맥스를 추천합니다. 이번 M3 세대부터는 GPU가 하드웨어에서 로컬 메모리 사용을 실시간으로 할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업에 필요한 메모리 용량을 정확하게 끌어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GPU 평균 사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맥북 M3 크기는 14인치, 16인치 모델이 있고 16인치에는 M3 프로, M3 맥스 칩셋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크기에 따라 썬더볼트 포트 개수도 달라집니다. M3 프로와 맥스에는 3개, 기본형에는 2개만 탑재됩니다. M3 모델은 고해상도 외장 디스플레이 1대를 연결할 수 있고 프로 모델은 최대 2개, 맥스 모델은 최대 4개까지 연결 가능합니다. 이번 맥북 M3는 노트북 사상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Extreme Dynamic Range가 반사광 하이라이트는 세밀하게, 암부의 디테일은 생생하게, 색감은 선명하고 사실적으로 표현해줍니다. 내장 웹캠은 1080p 해상도를 지원하고 스튜디오급 3마이크 array가 미세한 사운드까지 포착해주고 통화 시에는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리도록 배경 소음을 최소한으로 줄여줍니다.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으로 두 쌍의 force canceling 우퍼와 두 개의 트위터가 공간을 가득 채우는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비교 불가 성능 시선 강탈 매력 맥북 M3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밑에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